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어젯밤 황영웅 갑자기 예고없이 신곡 발표. 한 시간 만에 조회수 천만 돌파. 차트 일 위 싹쓸이. 가수 남진, 이게 모든 가수들이 원하는 거다. 황영웅은 자신의 파워 입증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탈퇴 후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육 일 기준 회원수 일만 천백육십오 명을 기록해 전일 대비 무려 천백 명이 넘게 수직 상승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오 일에는 팬카페 회원수가 일만 명을 넘어서 축제 분위기가 됐으며 또다시 하루 만에 천백 명이 넘게 추가로 가입해하는 황영웅의 인기를 방증한 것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황영웅은 사월 에스케이 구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연다고 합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 주요 참가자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던 이었으나 사생활이 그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그가 과거 학교 폭력 폭행 상예정과 데이트 폭력 등과의 폭로가 전방위적으로 이어지면서다. 불타는 트롯맨은 황영웅이 뒤늦게 하차함에 따라 시청자들의 비판이 빗발쳤고 서울 공연 티켓이 결승전 이후에도 매진이 불발됨에 따라 황영웅 리스크가 현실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콘서트에서 황영웅은 자신이 작곡한 미공개 곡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콘서트가 끝나면 황영웅은 유명 트로트 가수들이 대거 참여한 스페셜 앨범을 발매합니다. 이번 앨범에는 그가 직접 작곡한 모든 곡이 수록됩니다. 그런데 밤에 황영웅이 갑자기 자신의 신곡도 예고 없이 올렸습니다. 황영웅의 모정의 세월과 비나리라는 곡의 음원 사이트에 공개되자마자 화제를 모았습니다. 진해성의 두 곡은 예고 없이 공개됐지만 팬들은 여전히 황영웅의 솔로곡 두 곡을 국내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높은 데뷔 순위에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멜론 사이트에서 황영웅 비나리 황영웅 모정의 세월이라는 키워드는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